저쪽 멀리 보이는 게 저게 금강입니다. 금강.
알죠? 어떡해. 아, 너무 무섭잖아. 빨리 내려가자. 옆으로 내려가자. 여기 슬라이딩 타면서 내려가자.
금강이고요. 저기 멀리 강이 보이시죠? 저쪽에. 네, 저기 금강이에요. 금강 줄기고, 금강이 상류로 올라가면서 이제 백마강하고 만나는, 예, 그런 곳이고요. 이 나무를 중심으로 그때 환혼을 여기서 찍었었나 봅니다. 그 낙수가 드라마에서 보면 낙수가 요 산 꼭대기, 나무 꼭대기 한번 올라가고 싶다는 게 이쪽이었던 것 같아요. 여기. 아, 정말 큽니다.
그래서 근데 뛰어넘으시
그래서 이쪽으로 멀리 보이는 게 저쪽으로가 강경, 논산, 이쪽으로는 이제 반대쪽은 부여입니다.
얼마나 높은지 이걸로 판단하고
부여 시내. 이쪽은 사진 찍기 아주 좋은 장소로 유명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찾아오시고요.
아, 나 무서워. 뭐 이 정도면 뭐 왜 힘들은가?
저쪽 오른쪽 갔다 바로 올 거야. 자. 달려와, 달려와, 끝까지. 한 번 더.
아니,
한 번 더.
아, 싫어.
심호흡해, 심호흡. 어? 이제 날구지를 하고 아들하고 운동했습니다. 아들하고 운동도 하고 산도 갔다 오고 오늘은 아들하고 비가 오는데도 날구지 했어요. 근데 여기는 현대원이라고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있었던 <laughs> 강경에 초등학교 때부터 있었던 짜장면집입니다. 정말 맛있고요.
짜장면.
여기를 운동했으니까 땀 뺐으니까 자장면 먹으러 왔어요.
어.
자, 앉아요. 아들 여기 앉아. 아들 뭐 먹을래? 짜장면?
응.
짜장면 2개 주세요.
아빠 여기 많이 왔어?
아빠 어릴 때부터 여기 있었지. 아빠 초등학교 때부터 여기가 엄청 오래된 데야. 한 40년은 됐을걸 여기.
많이, 많이, 많이 왔어요?
아빠? 아빠 옛날에 시골에 살 때, 어? 아빠가 초등학교 때는 여기 다리가 없었어. 배 타고 다녔어. 여기로 배 타고 왔어. 강경에 제일 유명한 데가 뭐야? 유명한 게
강강?
젓갈.
다리? 아.
젓갈이 유명한 강경에. 그래서 아빠가 여기 배 타고 왔었어.
배 타고 왔다고 여기를? 그럼 여기 물에 떠 있었어?
아니지, 여기는 그대로 있고 저쪽에 그 배 타는 그 선착장이 있었지.
응.
그러고
아, 그때 자동차가 없어가지고 배 타고 왔다고?
그렇지. 자동차는 있었지, 아빠 때도. 근데 아빠는 자전거도 자동차도 없었고 할아버지가 그 다리 생기고 난 다음에 여기 황산대교가 생기고 난 다음에 그 아빠 때는 시골이었으니까 그 화물차도 없었고 있긴 있었는데 그 경운기 알아?
근데 있었어?
경운기?
어. 두두 딸딸딸딸딸딸딸.
경운기를 끌고 할아버지가 여기까지 <laughs> 아빠랑 작은 아빠랑 삼촌이랑, 아니 큰 아빠랑 여기까지 왔었어.
딸딸딸딸. 딸딸이.
딸딸딸딸딸. 그때
딸딸이.
어릴 땐 그랬어 아빠. 니네는 진짜 세상 많이 편한 줄 알아.
딸딸딸딸딸딸딸딸딸딸딸딸딸딸딸.
안 춥냐?
안 추워.
비 맞으면서 축구했는데 안 추워?
응. 아.
어?
응, 안 추워. 감기 걸리면 어떡해?
손 좀 닦고 와, 가서.
화장실 어딨어?
화장실 여기 왼쪽에. TV 옆에 왼쪽에. 이따가 짜장면 오면 또 영상 이어갈게요. 아, 이제 짜장면이 왔습니다. 접시도 아주 옛날 접시로. 옛날 생각나네요. 많이 나네요. 옛날에 진짜 많이 먹었는데. 이게 아빠가 많이 먹었던데요.
응.
성현이 혼자 할 수 있어? 비빌 수 있어?
응.
어?
응.
혼자 비벼. 알았지?
응.
수저 좀, 아빠 수저 좀.
응. 너도.
이 짜장면은 고춧가루를 넣어야 돼. 아빠는 좀 맵게 먹으니까. 너도 줘?
응.
더 줘?
아니, 괜찮아.
좀 더?
아니.
응.
아니?
응. 됐어.
비비. 어, 예. 요.
혼자 해버릇 해야 돼. 너 혼자 다 잘해.
비벼.
잘 비비네.
됐다.
아빠 것도 비벼줘.
아. 진짜.
해버릇 해야지. 잘 비벼. 안 흘리게. 오, 잘하고 있어.
왜 안 섞여?
됐어, 됐어. 됐어.